원터치 텐트로 캠린이 극복하기. 쉽고 빠른 설치. 캠린이 여름 필수템. 야, 이 코멧 아웃도어 원터치 텐트 진짜 좋아. 설치가 완전 간편해서 원터치로 일 초 컷이야. 피크닉이나 간단한 캠핑할 때 완전 유용해. 공간도 넓어서 성인 세 명은 여유롭게 누울 수 있고 사, 오 명 앉아도 문제없어. 통풍도 잘 되고 창문이 많아서 여름에 시원하게 쉴 수 있어. 색상도 베이지라서 차분하고 예쁘고 방수 기능도 괜찮아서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더라고. 그리고 포장 상태도 완전 깔끔해서 배송받자마자 기분 좋았어. 이 가격에 이 퀄리티면 진짜 가성비 짱이야. 나들이나 캠핑 가는 친구들한테 꼭 추천하고 싶어. 한번 써보면 후회 없는 선택일 거야. 야, 진짜 이 패스트캠프 오페라 스위트 원터치 텐트 짱이야. 설치가 완전 간편해. 그냥 던지면 팍 하고 펼쳐져서 시간 절약 완전 짱! 그리고 내부 공간도 넉넉해서 가족이나 친구들하고 다 같이 누워도 여유 있어. 디자인도 예쁘고 색상도 자연과 잘 어울려서 사진 찍으면 진짜 잘 나와. 모기장도 있어서 벌레 걱정 없고 안에서 창문 열고 닫을 수 있는 기능도 편리해. 이동할 때는 삼 킬로그램밖에 안 돼서 어깨에 메고 다니기에도 좋아. 접는 게 조금 익숙해지긴 해야 하지만 유튜브 영상 참고하면 금방 배울 수 있어. 캠핑이나 소풍 갈 때 강력 추천이야. 이 텐트 하나면 가족 나들이가 더 즐거워질 것 같아. 야, 이 한소 원터치 텐트 진짜 좋아. 피크닉 갈 때 완전 필수템이더라. 설치도 진짜 간편해서 일, 이 분이면 뚝딱. 개방감도 좋고 베이지색이랑 형광끈 조합이 예쁘고 실용적이야. 물론 바닥 방수는 좀 아쉬운데 가격 대비 이 정도면 충분히 만족할 만해. 가벼운 중량 덕분에 들고 다니기도 쉽고 친구들이랑 나들이 가기 딱 좋아. 사용해보니까 완전 가성비 짱이다. 한번 써보면 또 사고 싶어질 거야.